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아, 오신 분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이로그 방송을 좀 할까요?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그 머리를 감아야 되니까 미용실 갈 거예요. 사람 많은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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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어차피 또 여기 그 뭐야 다 마스크 하고 있으니까 뭐 상관없겠지? <clears throat> 아, 이거 마스크 풀어야 되겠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누나 이 형이 원빈 같은 늙은 사람이랑 비교하지 말라고 자기가 더 잘생겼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이거 무시하시면 돼요. 미친 소리 하는 거라서. 아, 저 잡영어 뭐라는 거냐? 코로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미용사님 그 머리 절반으로 삭둑 잘라주시면 10만원 통장 바로 쏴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님 두 명이시군요. 20만원 미용사님한테 쏴드릴 테니 머리 절반으로 삭둑 잘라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미용사님, 바리캉으로 정중앙 고속도로 내주시면 두 분 계좌로 30만원 쏩니다.
아, 괜찮.
그리고 이틀 아니고 2주 머리 안 감았어요.
방송을 좀 아시네요. 예. 바로 암살하시네. 예. 아니야, 유주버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유, 심심한데 섹스나 또 해야겠다.
또라이 새끼인가 진짜.
한판 하러 갑시다, 여러분들. 뭘 한판 하러 가자고? 섹스!
아니, 그게 잠깐만. 아니에요. 예, 우리 담당 선생님입니다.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아, 되게 예쁘시죠?
노랑 머리 누님 속지 마세요. 이분 야동 전문 리뷰어입니다. 헤어스타일만 보셔도 답 나오시죠.
아니에요.
물음표.
이상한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기다가 얼마나 이미지를 잘 심어놨는데.
고객님 머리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너무 노골적인 거 하지 마세요. 안 돼요.
드백스 죄송합니다. 공 하나 더 붙여왔습니다. 단가 맞으신가요? 면책권 삽니다.
최고의 개념이야. 아, 저는 진짜 그 남들이 뭐라고 해도 저는 크로노케이님이 도네하신 거 정말 너무 재밌게 들었어요. 너무 노골적인 거 하지 마세요. 안 돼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님 꿀팁 드립니다. 얘 두피 안 좋다고 트리트먼트 제품 한 30만원짜리 권하시면 귀 얇아서 다 삽니다. 아마 두피 마사지도 받을 거예요.
아, 예, 그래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던지세요. 빨리 오세요. 감사합니다.
염색하면 두피 상해서 두피 마사지 필수로 해야 되는데 맞죠, 미용사님?
필수는 아닐 거야.
하면 좋죠.
예, 하면 좋긴 한지, 예.
혈액순환이 좋은.
아유, 아유, 시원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 누님, 이분 두피가 성감대예요.
아이,
조심해주세요.
예. 아니에요. 예. 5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 누님 전번 알려달라고 하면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아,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오히려 내 전화번호를 알려줬어, 미용실에다가. 아, 미용실에서 갑자기 물어보더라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전화번호는요? 이 미용실에서 가져갔어. 그래서 막 전화번호 적어가니까 연락도 오더라고. 저희 리차드에서는 이번 달 뭐 사은품 뭐 행사 뭐 이런 거 연락 오더라고. 아, 감사합니다.
그냥 영업이잖아 이 사람아.
아, 100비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당신네들도 미용실에서 연락 와? 다들 인기쟁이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야 당연히 빕지. 연예인도 아니고 방구석에만 있는데 수시로 와서 돈 내고 머리 말리는 사람이 세상에 몇이나 되겠니?
그, 뭐야. 여기가 무슨 점이죠? 아, 극동점.
아니요, 두정동.
예. 아, 두정점. 네, 두정점이래요. 천안 사시는 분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님, 미용실은 왜 어린이 요금제가 없나요? 이렇게 왜소한 사람은 학생 요금 받아야 하지 않나요?
저기 혹시 우리 용사님, 아, 용사님이래. 뭐라고 해야 되지?
저요?
뭐라, 예.
네.
제가 키가 몇 정도로 보여요? 그렇게 막 작아 보이진 않죠, 제가.
네.
그죠? 몇 정도로 보여요? 몇이요, 몇이요?
180이요.
아니, 잠깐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100냐 되냐? 야, 180, 180, 야, 180 정도 되고.
그런 곤란한 질문하지 마세요. 존나 땅딸보 새끼 같아요 라고 하실 순 없잖아요.
아, 180 정도 되고. 야, 머리 색깔 쩌는데? 우와. 야, 진짜 이뻐, 머리 색깔. 오, 실제로 보니까 더 이쁘다. 우와. 야, 머리 색깔, 아, 왜 이렇게 조그맣게 나와? 이렇게 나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조그맣게 나와. 아니, 이러면 쥐존만해 보이잖아. 잠깐만. 근데 이게 안 작은데? 왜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냐? 자, 이제 염색도 끝냈으니까 이제 바로 집에 갑시다, 여러분들. 뭐 일단은, 바로 가는 걸로 할게요, 이제. 집에 가야지, 이제. 계산이요? 뭐, 알아서들 했겠지, 뭐. 아니, 그래도, 유튜버니까 홍보 비용차 공짜로 해줬을지 않을까?
이 뭔 개소리야!
저희 원래 손님 되게 많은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이 여기 뭐 거의 바글바글한데, 진짜.
저희 엄청 많아요, 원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님 손님이 많이 줄었죠? 이분이 메꿔주실 겁니다. 두피 마사지랑 트리트먼트 제일 비싼 걸로 부탁해요.
오늘 계속 DC 해달라고 쪼르시는데요?
<laughs> 누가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님 30만원짜리면 처음에 50 부르고 40으로 깎아주면 좋다고 또 합니다. 생각보다 멍청하거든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형들 이젠 좀 좋은 말 좀 해주죠. 미용사님 이분이 변태같이 보여도 스트리트 파이터만큼은 대한민국에서 손에 꼽는 게이머입니다.
아, 진짜요?
아, 네, 게임을 좀 했거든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님 프로게이머 멋있어 보이죠? 근데 모아놓은 돈 없은 35세 붙이면 달라 보이실 겁니다. 빛 좋은 개살구예요.
계속 저거에 재밌어가지고 계속 빠져들 것 같아. 머리 다 얼룩지는 거 아니야?
아, 괜찮습니다. 그게 다 컨텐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더 재밌겠다, 방송이.
돈은 있을 거예요. 전화번호만 받지 마세요.
머리는 망해도 방송은 재밌었다. 방송이냐, 머리냐.
<laughs> 예쁘게 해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렇긴 한데 여자만 보면 개수작을 너무 부려서 조금 그렇네요.
제가 무슨 개수작을 부려요. 저 여자 돌로 본 사람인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용사님 이 친구 지금 어머님 홍삼 사드릴 돈을 빼돌려서 그 돈으로 미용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 마마보이는 인기가 없다잖아요. 그 누구보다 어머니를 위하지 않는 이 시대 최고의 신랑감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스타일이야?
미용사님 이따 샴푸할 때 얼굴에 수건 덮으면서 실수로 죽방 한 대 날리시면 제가 진짜로다가 거기 두피 마사지 제일 비싼 거 하러 가겠습니다. 미용사님 미션 해주세요.
1회는 안 되고 티켓팅 해주시면 해드릴게요.
티켓팅. 맞아, 수염 이거 잘랐다고 그랬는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수건 좀 덮어주세요. 부담스러워요.
다 빵 터졌다, 야. <laughs> 오, 이건 뭐예요?
반사빛 이쁘게 좀 입혀드려요.
오호. 오.
딴 데 가시지 말고.
뭐 신기한 게? 이게 뭐야?
이게 거의 진짜 30만 원치 머리다. 거짓말 안 치고.
그래가지고 내가 좀 중후한 느낌을 주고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고객님 살짜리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 압력 그대로 목 졸라주시면 만원.
살인 청구는 안 받아요.
예, 아, 살인 청구는 안 받는답니다. 아, 받아보셨나 보네요. 예. 예, 99,000원이에요, 여러분들. 99,000원에 이렇게. 예.
<laughs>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고객님, 99,000원 아니에요. 원래 이거 30만 원짜리 원래 30만 원짜리.
아, 그래요? 아, 진짜 30, 또 이게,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좀, 잘 해주신 거예요, 예.
아니, 이 정도 기장이면 원래 99,000원 맞습니다, 고객님.
예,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두정동 리차드예요, 여러분들. 두정동 리차드.
얼른 없다. 와.
네? 원래 없어요?
얼른 안 줬어요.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머리 마음에 들어? 고백해서 홍군형을 내주자 아주 그냥.
아, 에이, 무슨 소리 한 거예요. 아, 참. 쌤, 혹시 혼밥하기에 좋은 데 있어요?
혼밥?
예. 아, 없어요? 아, 없으면 뭐 같이 드셔도 되고. 아,
혼밥, 혼밥. 여기 밑에, 여기 혼밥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돈가스집? 안 그래, 돈가스 얘기했는데, 이 사람들이.
바로 밑에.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니, 혼밥할 데가 없으면 그냥 한번 드립 쳐봤어. 그래, 아, 한번 드립 쳐봤어.
땡땡땡 바닥 다이아 바닥. 어때? 쫄지? 화려하지? 왠지 샷스 한번 받아보고 싶지 않아? 파워풀한 샷스, 미친 듯한 샷스, 하루 왼종일 물러 터지도록 하는 샷스. 그리고
좀 짓궂어요, 사람들이. 지난번에 합방 갈 때보다 드라이 훨씬, 그지? 진짜. 아니, 실력이 좋으셔.
미용실 옮기신대요.
예.
예?
아니, 여길로 옮긴다는 거예요, 여길로. 여기로 옮긴다고요. 오, 잘 됐어. 얼마예요? 네.
유튜브 뭐라고 치면 나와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뭐라고 치면 나와요?
샌드백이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이목구비가 아주
아, 감사합니다. 네. 아름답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시다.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목구비가 자기 주장이 아주 그냥.
아, 아이고.
<laughs> 자기 우리는 얼굴이 자유분방하다.
아, 아니, 다. 아, 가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머리 색깔 진짜 이쁜 것 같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형아, 저 대신 이 돈으로 오뎅 하나 사 먹어주세요. 국물 얼큰하게 시루.
저 머리도 그 여자처럼 이쁘게 하고.
<laughs> 오늘 머리 했어요.
그래요?
예.
어쩐지 이쁘네.
어우.
여자보다 더 이쁜데?
떡볶이도 맛있겠는데, 여기서 그냥 해결하고 싶다. 이모네 분식. 많이 오세요. 두정동 먹자 골목에 있어요. 아, 오늘 그냥 여기서 해결할까? 아, 뭐 딱히 뭐 갈 데도 없는데. 떡볶이 주세요, 떡볶이.
네.
나 오늘 여기서 해결할래. 아우.
여기 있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야, 떡볶이, 씨. 와, 진짜, 진짜 맛있겠다. 이걸 보고선 지나쳐? 야, 못 지나쳐. 호떡, 호떡, 알았어. 호떡 나와주세요. 아, 떡볶이가 간이 잘 배있어, 진짜. 간이 잘 배있어. 너무 맛있어. 하긴 좀 코로나 때문에 요즘 좀 많이 힘드시긴 하죠.
네, 이겨내고 있어요.
이겨내고 있어요.
저는 하루도 안 쉬고 이게 계속 접하고 있어요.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잘 이겨내셔가지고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주 올게요. 아, 너무 맛있다.
여기 사셔?
오늘 드백님 저녁 식사 제가 쌉니다. 맛나게 드세요. 물결표 분식집 사장님도 힘내세요.
아, 고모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녁을 또 이렇게 사주시네. 감사합니다. 뭐, 밥 얼마요?
이게 8,700.
다 해서? 그거밖에 안 나와요?
네.
어머.
감사합니다.
1,000원인데, 아, 대표님 그거 아직도.
아이고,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배터리가 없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 멘트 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야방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재밌는 방송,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